할머니, 아빠 이거 수건 있어서 안 눌려요.
아, 수건이 있어서 안 흘려?
네.
흘리는 거 아니야?
네.
딸기 맛이야?
네. 딸기 맛이에요.
맛있어?
네.
얼마나 맛있어?
이거, 이거 딸기 맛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?
이거 주스바예요, 주스바.
죠스바?
네. <laughs> 나나나나나. <laughs> 아. 야, 야, 아프라, 아프라.
할머니가 쏙 다 집어넣었어.
할머니 집에 와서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좋아?
네.
얼마나 좋아?
여긴 좋아요.
여긴 좋아?
네, 그럼 여기.
여기는 왜 좋아? 지민아, 여기는 왜 좋아?
어머, 쟤 걸레에다가 저래.
저 걸레래.
너가
<laughs> 야, 너 이거 걸레래.
아니, 너가 아까 여기 물 닦고 온 거잖아.
나 그리고 치웠어.
그거야 뭘 치워 그건데.
야, 이거 걸레 이제 그만 먹어. 이거 걸레래, 걸레, 지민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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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거 걸레 묻었어.
뭐.
아니, 깨끗이 빨아놓기는 했는데 네가 아까 물
어, 그냥 깨끗이 빤 거야, 그냥.
에.
닦았잖아.
아, 물도 깨끗한 거 빠 닦았어. 엄청 맛있겠다.
무슨 닭다리 뜯듯이 먹냐, 너? 걸레래, 임마, 걸레.
음, 음.
쓰레기통에 버리세요.
이거 벌레예요.
쓰레기통에 버리세요.
야, 이거 한 입 먹어봐.
이거 봐봐요.
이거 한 입 먹어봐. 봐.